미국의 한 아이티 전문가가 지금 폭등하고 있는 피씨 램을 사야 할지 말아야 할지 조언해주는데,
최근에 컴퓨터용 램을 사지 않았다면 당신은 망한 것임. 에이아이 버블이 미국 경제와 gpu 가격뿐 아니라 메모리 가격까지 밀어올리고 있음. 에이아이 모델을 제대로 돌리기 위해 시스템이 많은 램을 필요로 하면서 여러 제조사들이 앞으로 몇 년에서 길게는 십 년까지 가격을 올릴 수밖에 없다고 말하고 있음. 디디알파이브 가격이 크게 뛰었고 구 세대인 디디알포 가격도 마찬가지로 상승 중임. 디디알포는 생산을 중단하는 회사들이 생기면서 공급이 줄어드는 바람에 더 가격이 오르고 있음. 그나마 좋은 소식은 디디알파이브가 드디어 디디알포보다 싸질 수도 있다는 점임. 하지만 많은 램 키트들이 최근 몇 주 사이에 오십에서 백 퍼센트 가격이 상승했으며 이 상황이 당분간 좋아질 기미가 보이지 않는다고 함. 메모리 제조사들은 과거에도 생산량을 늘렸다가 crypto 버블처럼 시장이 붕괴하면서 재고가 폭발적으로 남아버린 경험이 있어서 지금은 공급을 좁혀두는 것이 더 안전하다고 판단하고 있음. 그래서 결국 꽤 오랜 시간 동안은 램 가격이 떨어지지 않을 것임.
결국 전문가의 말에 따르면 지금이 오히려 가장 싼 타이밍일 수도 있다는 말인데, 지금 뭐해? 영상 하단에 디디알포, 디디알파이브 구입 링크 걸어놨으니 관심 있다면 눈팅 한번 해봐.